정말 또 이쯤 되면 가격 또한 정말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세상의 모든 차를 리뷰하는 위카, 안녕하세요. 위카의 이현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저희가 리뷰하고 있는 모든 차는 위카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대형 SUV죠. GLS 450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럭셔리와 성능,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차량의 매력을 낱낱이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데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꼭 위카로 연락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GLS 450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곳 어디라고 했죠? 위카예요, 여러분들. 벤츠 GLS 같은 경우에는 S클래스 of SUV라고 불릴 만큼 정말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첨단 기술이 특징인 대형 SUV입니다. 오늘 리뷰할 GLS 450은 3리터 V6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합된 강력한 powertrain이 탑재되어 있어요. 이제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차량 궁금하시면 어디? 위카로 연락 주셔야 됩니다. 전면부는 벤츠 특유의 뭐죠? 짜잔! 삼각별. 큰 그릴과 별 모양 로고가 위엄을 더하며 LED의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세련된 인상을 남겨주고 있습니다. 측면부는 길고 웅장한 차체와 타이어는 또 얼마나 큰데요. 21인치 또는 22인치 휠이 인상적이고 강인한 이미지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세련된 LED taillight와 듀얼 배기구 넓은 차폭으로 안정적인 대형 SUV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고 계시는데 어떠신가요? 우리 GLS 450이 마음에 드시다면 뭐다? 정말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곳 위카니까요. 여러분들 위카 바로 연락 주셔야 됩니다. 제가 외관 설명드렸는데요. 외관 화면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이어서 실내 공간도 설명을 드릴게요. 실내는 최고급 가죽과 목재 트림으로 되어 있는데 또 소재 자체가 알칸타라 가죽 소재로 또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중앙에는 12.3인치의 큰 디스플레이랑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음향 시스템은 말할 것도 없겠죠? 인포테인먼트 조작도 간편하고요. 카플레이도 지원이 되기 때문에 휴대폰을 사용하실 때 차량 내부에서 용이하게 휴대폰 사용도 쉽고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같은 경우에도 쉽고 편리하게 보실 수가 있겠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열, 2열뿐만 아니라 3열까지도 공간감이 정말 넉넉한데요. 7인승 또는 6인승, 뒷좌석 전동 시트, full color head-up display 등 다양한 기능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실내 인테리어 한번 쭉 영상으로 만나보고 오시죠.
실내 보고 오셨죠? 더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가장 빠르게 출고받을 수 있는 곳, 바로 위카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 벤츠 GLS450 같은 경우에도 정말 라이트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성능도 좀 안내해 드릴게요. GLS 450은 3리터의 V6 터보 가솔린 엔진과 EQ 부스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돼 최대 출력은 약 367마력, 토크는 52입니다. 9단 자동 변속기와 4MATIC 사륜구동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고 부드럽고 강력한 힘을 전달합니다. 따라서 오프로드 주행도 가능하고요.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 덕분에 쾌적한 승차감과 뛰어난 주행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차량에는 첨단 기술이 탑재가 되어 있다고 제가 오프닝에 말씀을 드렸죠. Active Distance Assist, 그다음에 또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사각지대 감지 등 정말 다양한 안전사양 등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또 요즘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Adaptive Cruise Control, 또 360도 카메라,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주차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진짜 쭉 보면 안전과 편의성은 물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운전자의 피로도를 낮추게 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정말 보면 볼수록 볼메인 이 GLS 450 진짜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하면 뭐다? <laughs> 정말 합리적인 가격으로 정말 빠른 출고와 좋은 조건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위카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능도 알아봤고 첨단 기술도 알아봤으니까 연비 또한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복합 연비는 8에서 9 수준으로 대형 SUV를 감안하면 정말 준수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2열, 3열 공간 모두 넉넉하게 사이즈가 잘 나왔고요. 7인승 기준으로 정말 다인 가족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3열 공간은 폴딩이 되기 때문에 콘솔 수납 공간 등 정말 실용성 있게 높은 구조로 일상생활과 또 장거리 여행하실 때도 정말 활용도 있게 쓰임새 있게 쓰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또 이쯤 되면 가격 또한 정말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스타트 가격은 1억 이상부터 시작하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위카에서는 정말 좋은 조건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나는 이 차가 궁금하시다고 하면 바로 위에 있는 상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뭐 본인께서 옵션의 선택에 따라 가격 변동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찌됐든 간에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BMW X7 혹은 아우디 Q7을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보고 있는 벤츠의 GLS 450도 함께 비교를 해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오프닝부터 지금까지 계속 뭐라고 말씀드렸죠? 합리적인 가격과 빠른 출고 그리고 좋은 조건으로 여러분들 위카에서 제안을 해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상담 한번 꼭 받아보시길 적극 권장드리겠습니다. 딱 지금의 시기가 이제 해가 연도가 바뀌는 시기이기 때문에 좋은 조건의 차들이 정말 많습니다. 2025년 재고부터 2026년 신차까지 모든 차량을 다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어디에서? 위카에서. 그러니까 궁금하시면 뭐다? 위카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사실 오늘은 벤츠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국산 현대, 기아, 제너시스부터 벤츠, BMW, 아우디 그 외 다른 브랜드까지 전부 다 저희 위카에서 출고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연락주세요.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차를 리뷰하는 위카, 위카의 현이었습니다. 안녕!